이수일과 심순애의 연인이로다.
순애,
때는 바야흐로 심산의 월색은 몽롱하고 대동강은 잠들어 잔잔한데 때때로 부는 바람 무엇인지 애소하는 삼월 열나흔 날 밤이었다.
순애, 나는 가슴이 터질 것 같아 아무 할 말이 없어.
한 걸음이 두 걸음 그리하여 여러 걸음이 거듭되도록 순애는 대답치를 못하였다.
수일씨, 용서해 주세요.
용서가 다 무슨 용서요? 이번 일이 아버님과 어머님이 아시고 한 일이지 아니면 순애 자신이 알고 한 일이지, 나는 그것만 들으면 그만이요. 이번 청만 들어준다면 외국 유학 보내준다고? 아무리 미약한 수일이가 어찌 아내를 판 돈으로 외국 유학을 간단 말이요? 아버님을 원망하고 저주하오.
수일이는 돌아서서 소매로 얼굴을 가리우고 저 하늘을 우러러 눈물 흘리니 주저하던 순애도 이제는 참다 못해 그의 곁으로 덤비어 들었던 것이었다.
수일씨, 제가 모든 것을 다 잘못했습니다요. 제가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순애, 이거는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야? 정말 부끄럽구만.
월색은 고요하야 강언덕 부벽루에 서로 잡은 그 그림자는 먹물을 갈아 부은 듯이 땅에 비추인다. 몸은 비록 둘이지만 마음은 하나이던 그 마음조차 이제는 속절없이 달라졌다.
어리석지 어리석어. 손에는 남편이 나를 속였지. 병 때문에 수양하다는 핑계로 너는 나 몰래 김중배를 만나려고 왔지.
수일씨, 제발 그런 애매한 소리는 그만하세요.
어시 예매한 소리라고? 그리 사나이 가슴 갈기갈기 찢어놓고 예의 더러운 계집 가거라 가거라 마음껏 마음껏 울면서 가거라. 그러나 가기 전에 나도 물어보자. 어찌 김중배의 다이아 반지가 그렇게도 탐이 난단 말인가? 나도 다이아를 해도 못해줄 망정 다이아는 다이아다. 자자차 다이아다. 김중배의 진주 목걸이가 그렇게도 탐이 난단 말인가? 나도 진주 목걸이는 못해줄 망정 목걸이는 목걸이다. 개목걸이다.
그리하여 수일이는 열을 받아서 돈을 벌기로 작정합니다. 온갖 고생을 하면서 돈을 법니다. 사람은 돈만 갖고는 못 살지요. 한편 순애는 옛사랑 수일이를 그리며 눈물 짓다가 김중배한테 모진 구박을 당합니다.
이 더러운 계집 수일이가 그렇게도 좋더냐? 수일이한테 가거라 가!
수일씨, 용서해 주세요. 제발 용서해 주세요.
그러다가 수일이는 순애를 다시 생각합니다.
아, 나의 순애. 내가 순애를 얼마나 생각했던가. 순애도 나를 잊지 않고 있겠지. 용서해주지 뭐. 그까지 인생이 별거되냐. 순애!
오도 가자고 졌네.
아무튼 그리하여 이수일과 심순애는 다시 만나 사랑을 맺게 된 것이었다.
동한변 모란봉 춘풍치워도 몇몇 해냐 너무나도 모래사장에 창부하늘 실어 창부하늘 실어 보낸다. 감사합니다. 차려.